체크포인트! 한 두 방이면 애들 멀리 있어도 내가 나가 떠줘요. 이거는. 이 총 내가 그래서 미국에서 엄청 유용하게 쓰던 총이었어요. 연사력도 다른 총들에 비해서 있는 것 같아서 내가 그렇게 막 잘 안 쓴 편도 아니었지만 두 방이면 되는데, 아, 아쉬워라. 내가 구했다. 사례비는 필요 없다. 아주! 아, 좋아라. 난 시드가 이렇게 뚫고 지나갈 때가 재밌어. 여러분 이쪽으로 가면은 엔지니어든 무슨 병과였든 이쪽으로 가면 거의 살아요. 신기하게도 살아. 아, 위험해. 아, 위험해. 스테고스 못생겼어, 레이저. 내가 이걸로 계속 쓰면 언젠가 죽겠지. 죽었네. <laughs> 계속 쓰면 언젠가 죽겠지 했는데 진짜 죽었어. 진짜 말이 씨가 되는구나, 이럴 때. 갑니다. 아, 왜 안 올라가죠? 여기 올라가줘야지. 애들 다 죽었어? 심한 거 아니야? 이런 거에 다 죽다니. 아우. 지금 나하고 스나 양반만 남았어요, 지금. 스나 양반 진짜 쫄아가지고 뒤에서 오는 거 봐. 아, 살려줘! 하필 이런 데서 시리가 일 만나네. 괜찮아요. 우리 스나 양반이 다 알아서 처리해줄 거예요. 나는 부활콘이 휴가를 보냈어, 지금. 나는 무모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coughs> 와, 이것도 상대하느라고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우리 스나사마. AWM 들고 아주 제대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안 돼, 거기로 가지 말고 그냥 빨리 체크포인트 밟아야지. 아이, 못 샀어. 한 마리 놓쳤어, 한 마리 놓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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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대로 가, 그대로, 아! 그대로 가야지. 와. 그대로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 우리 고인빨. 아, 아야야야야, 씨. 이거 봐. 아니, 스나가 지금 잘 못하네. 아. 달려가야지. 달려가가지고 체크포인트 밟아줘야지. 뒤로 가, 뒤로 가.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어? 아, 이런. 아, 또 당한다, 또 당해. 아, 진짜.
나 스폰 안 하고! <laughs> 체크포인트. 아유, 운송 용계님 어서오세요. 아, 아쉽게도 중국인들의 플레이는 여기까지가 한계였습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아, 노멀 미션 하는데 어떻게 이 정도까지밖에 안 갔지? <laughs> 되게 신기하다. 아, 근데 중국 사람들은 참 되게 희한해. 플레이하는 게. 와, 오늘 무슨 날인가? 밴더부스 다 주고 난리네. 100%씩마다. 그건 알고 있어요. 예. 그건 제가, 딴 나라 것도 다 해보고 다 인정했어요. <laughs> 나가셨네. 아, 나가셨네. 나도 뭐 한국으로 돌아오라는 광고야, 뭐야, 어? 기분 나빠. 그런 식으로 광고하면 안 돼. 어? 나는 지금, 딴 나라 사람들은 워페이스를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뿐인데 그런 식으로 말하고 나가면 어떡해요. 그것도 나가는 게 더 신기해. 그 상황에. 말하고 나가는 게 이상한 거야, 또. 노멀 미션은, 예, 꽤나 많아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실력 있는 애들이 뭐냐. 이게 레벨 빨이 있는 애들은 또 경력이 있는 애들이에요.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에요, 운성연계님. <laughs> 운성연계님, 근데 아까 나가시지 않으셨어요? 아, 그래도 지금 시청하고 계신 것만으로도 지금 감사해요. 아우. 아, 아니에요. 이거 안 했어요. 아. 지금 이제 막 노멀 미션 막 들어가가지고 지금 다시 또 플레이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레벨 좀 있는 애들하고 놀고 있어요. 아까는 레벨이 애들보다 낮았거든요. 아, 이번엔 좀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게임 깰 수 있겠지, 이번엔. 아. <laughs> 시작됐다.
在黑幕帝国的世界里，只有统治者的利益至上，平民的悲惨遭遇在他们的世界里完全不值一提。 他们不断的榨取平民的独有基因资源 来谋取私利。
자, 이제 중국 유저가, 과연 여기를 깰 수 있을까요?
我们必须消灭黑幕帝国，终止他们的累累恶行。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립니다. 확실히 발립니다. <laughs> 제가 장난컨대 진짜 한국인보다 잘하는 사람 잘 못 봤어요, 제가.
이쪽으로 하면 또 있겠지? 이쪽에?
刚收到总部命令，你们必须在限定时间内清除本区域敌 军势力，以便 后续推进。
아, 여기 있다. 아우, 찾았네, 힘들게. 아니요? 이제 몹들이 나오는 데를 알아버렸어, 다. 아, 좀 비켜, 안 보여. 장비는 둘째치고 우리나라에서 삭제된 애들이 다 밴더 돌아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쓸모 있을 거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주 내가 죽질 않겠다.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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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너. 난 죽지 않는다. 중국 앞에 한국 사람들도 몇 명 하고 있어요. 아마 몇 명, 진짜 몇 명이 아닐지는 모르겠지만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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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돌격! 돌격! 이때 무조건 돌격! 아주! 구타브는 없어졌어요. <laughs> 아쉽게도. 스카는 있고, 사브는 없어요. 왠지 모르지만 사블이 없더라고요.
所有弹药护甲等已重新补给。
AWM하고 부스스, XM8NG, 그리고 엔지니어 무기 대부분 돌아왔다고 보면 돼요. 이따가 다시, 이따 벤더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고, 이걸 안 먹고 가시면 안 돼요, 아저씨. 이렇게 블랙우드 아저씨가 이거 안 먹고 가시면 안 되지. 한 두 방인가, 얘네는? 아, 아직도 안 죽네. 멀리 있어가지고 잘 안 맞네. 예전엔 타복은 있었어요. 근데 사브는 왜 없나 모르겠어요. 타보는 예전에 워박스에서 구매 가능한 형식으로 해놨더라고요. 지금은 그거 바뀌어가지고 아이템이.
兄弟，让我给你加血，感激不尽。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只是皮肉之伤，很快就好了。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우리 여기서 나중에 헤비건으로 깹시다. <laughs> 아주, 난 죽지 않는다. 아, 거의 아쉽게 깼었는데. 아까 거의 아쉽게 깨버렸었는데 아쉽다. <laughs> 저도 구타브 있을 당시 워페이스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막 뽑고 기다렸다가 쿠데타 패치되고 나서 다 알아버리니까 아우, 맛이 떨어졌더라고요. 아주! 날아가! 날아가라고! 죽었나? 벌써 죽네?
站着别动，多谢了兄弟。是的。
<laughs> 사람들이 금지시키는 거 안 끼고 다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저도 사람들 금지시키는 거 끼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뭔가 억울해요.
弹药和护甲已重新补给，牺牲的队友已复活，继续加入战斗。
안 따지고, 아 뭐야, 뭐 끌고 댕겨. 저는 그때 베네리를 사뒀어야 했는데 후회심은 누구나 들 거예요 아마. 어디 보자. 헤비건 나셨네.
发现重炮机甲手，
언제 나오나 싶었는데. 내가 너보다 빨리 죽일 수 있단다. 오케이, 오케이. 스펙이 나한테 나대는 게 참. 오케이. 내가 한번 굴려줘야겠구만. 덤벼라! 야, 덤벼라, 헤비거너. 이렇게 핑이 좋으니까, 헤비거너한테 맞짱 까는 것도 아주 강해. 정말 좋아. 오, 벌써 헤비거너가 개피해요.
侧面包抄他，集中火力攻击他的。
헤비거너는 이제 죽었단다. 그만 항복하렴. 진짜 죽었네. 응?
进入运 输机，准备撤 离。
어디가 길이지? 아, 저기가 길이야 또. 아, 계단 올라가면 되지. 힐링 해줄게요.
我来给你加血，等一下。
예, 힐링 해줄게요.
还以为我后顾无去，谢谢。
올라가세요. 여기가 올라가지나? 안 올라가지는데? 계단 타야겠다.
你会好起来的，别动。
아우, 떨어졌어. 안 돼. 떨어지면 시간 낭비가 되는데. 뭐 시간도 탈 수 있겠다. 자면. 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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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放 松，很快就好。
힐링 해드릴게요.
干得漂亮，前线战士们！你们准备好了吗？
이야, 이 네 명은 내가 다 살렸네.
制造黑幕小儿的下一个巢穴。
아우, 코야. 여러분 이제, 예, <laughs> 잡싸움 그만하고, 예, 정식 싸움에 들어갑시다.
敌军基地都已清除，出击！
와, 이게 한 방, 한 방 한 방이 멀리 있든 가까이에 있든 간에 많게 뜨네.
我们走吧。
한 두 방이면 멀리 죽일 수 있겠다, 얘는. 내가 죽이기가 아깝다, 진짜. 내가 죽여야 되는데.
你们必须协助装甲车摧毁敌方通信塔，
아주!
手雷，小心！
保护好装甲车，注意敌方的火箭筒兵。
저기까지 갔어? 와, 대박. 아, 힐링 받으세요. 힐링 받으세요. 예, 힐링 받으라고!
坦克遭到火力攻击。
너는 왜 개피야? <laughs> 그것도 쳐맞았냐? 아이고.
아, 이런. 아, 개피네. 살리기 쉽네.
别动，加
아, 진정하고 싸워야죠. 진정하고.
枪手击毙，
애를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살리고 한번 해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나에게, 나의 제세동기 전기를 아낄 방법을 알고 있다. 하면서 또 이 헤비거너 따줘야겠구만. 덤벼라 헤비거너. 난 네가 못 싸운다는 걸 알고 있다. 네 육중한 몸매를 어디 한번 덤벼봐. 나는 너에게 겁 같은 거 없다 이제. 예전에 있었던 겁이 없어졌다. 죽여 죽여 죽여. 개피야 개피. 잘했어요.
弹药、血量和护甲已重新补给，其他的队友活并继 续加入战斗。
아, 좋아. 내가 돌려주니까 아주 제대로 돌아가는구나 이게. 아, 뭐야. 아, 직방 맞았어. 아, 메딕 없으니까 한번 스폰 해준다 내가. 나 메딕 없을 때는 아주 그냥 내가 이걸 휴가를 못 보내는구나.
小心手雷！敌方枪手击毙，
죽였네? 못 죽일 줄 알았는데. 얘네 벌써 선수체가 하는 게 많아가지고.
加医疗兵，
너 아니잖아. 자, 갑시다.
还以为我挺不过去呢。
이 문 뚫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小心
여기 있는 메딕은 견적병인데.
坦克遭到火力攻击。
에이씨, 몰라. 그냥 다 처리해봐.
目标已解决。
콤보가 있었어요. 보아라. 라플 여기서 쏴주세요. 여기서. 예. 아, 개죽음 당할 뻔했어요, 아까.
别动，我在给你加血。
네, 개죽음 당할 뻔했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를 깨고 가. 예.
跑起来的还是别动。
쟤는 벌써 개피요. 할 수 있어. 나 권총을 애들 다 뚫어줄게. 애들 알고 있어. 다리 밑에서 쏘는 방법.
敌方枪手已击毙。
애들 다 써질 때까지 안 쏘고 있는 거 봐. 어? 공략을 알고 있어. 이야, 수월하겠는데.
敌方枪手干掉一个。
아, 왜 이번에 안 돼! 안 돼! 이렇게 끊겼어. 아, 돌아왔네. 아무렴 중국이 그렇게 쉽게 끊길 리가 없어.
兄弟，别动，我在治疗你。
가끔 이런 게 떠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쏴버려, 쏴버려. 못 쏘기만 해봐. 안 돼, 들 수 있었는데. 아, 포 뜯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이럴 때 포를 뜯어야 돼요, 여러분. 포를 뜯어야 돼, 포를. 아, 더 진다. 아, 가자, 가자. 난 이쪽으로 간다. 니들 저놈 상대. 빵! 아, 왜 안 죽어? 아, 개피야. 아까 근접병이 쳐맞았어요, 나. 안 돼, 안 돼. <laughs> Damn it. 상관없어요. 여기 체크포인트가 코앞이에요. 애들이 알아서 가겠지? 나와서도 알아서 갈 수 있겠지? 아, 옆에 근접병이 좀 다 처리하고 가라, 좀. 아무리 답답해도 그런 애는 다 처리하고 가는 거야. 참 좋은 게 데저트 이글이 있어! 아, 맞아. 그것도 설명 안 했네. 밴더트리에 데저트 이글이 있다는 거.
坦克遭到火力攻击。
<clears throat> 와, 다 처리하고 있고요.
到达补给点，所有弹药护甲等已重新补给。
체크포인트.
坦克遭到火力攻击。
敌方枪手已解决。
내 샷건을 몰라봐? 샷건을 몰라보다니. 난 널 용서할 수 없어. 빠빠, 어허. 아님 살릴 수 있었는데 아깝네. 내가 꼭 메딕이어야 클리어를 잘해. 참 신기해. 아, 저것도 안 맞는 거 봐. 기분 나쁘게. 설치되라. 왜 달리고 있어? 난 안 달리고 있는데 계속 달리고 있어. 달리기 버그 걸렸어요. 달리기 버그. 야, 달려주마. 이때 어글하는 게 중요해요. 어글 좀 해주겠어. 내가 어글하고 있을 때 다 쏴버려. 이런데 내가 처리해야겠구만.
黑姆帝国通信系统完全瘫痪，任务完成。
내가 쏘있었는데! 아, 이런.
目标击毙。
어, 맞네, 이걸. 아, 나 꼴찌야. 아, 이런. 기분이 험악해져.
只是皮肉之伤，很快就好了。
꼴찌 해버렸어.
谢了，兄弟。感谢谢，差点一命呜呼。
너무 너무 지켜본 결과 나는 꼴찌가 돼버렸어요. 와, 대단해라.
谢谢。
运输机已到达，准备撤离。
와, 벌써 48분 지났습니다. 와, 대단.
敌军狙击手已清除。
와, 저거 헤드샷 딱 맞춘 거 봐.
漂亮，任务已顺利完成。
딱 빨간 게 보이길래 난 머리인 줄 딱 알았지. 어? 와, 진짜 맞춰버렸네. 아이고, 초반부터 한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점수를 많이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돈이 많이 안 들어올 것 같다. 어? 와인 왔네? 와, 1104. 와, 진짜 우아하다. 밴드 포인트 1104. 오! 662원을 얻고. 오늘 진짜 무슨 날인가봐, 중국에. 와, 대박. 하크펌프가 상당히 올랐어요. 와, 원래 여기까지밖에 안 왔는데 여기까지 금방 왔네. 와, 대박이다. 마우스 안 보여가지고 모르죠? <laughs> 아이고, 제일 갖고 싶었던 게 엑스엠파인데 지금 엑스엠파인 딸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아, 다음 제발 싸이가 나와라. 아, 다음이라도 좋으니까 싸이가 나와라. 근데 이러면 진짜 안 나올 때가 많다는 게 짜증나요, 진짜. 어디 보자. 83%네요. 70%까지 떨어지면 그때부터 떨어집니다. 제가 지금 무난한 거고요. 86%까지 다 떨어뜨렸고. 그러면 내가 왜 이 헬멧도 다 샀지? 이거 사는 데만 돈 엄청 많이 들었네. 그러니까. 아, 괜히 샀어. 이거 사는 데만 돈 엄청 많이 뺐어, 이거. 아, 괜히 샀네. 자, 하드미션에서 내 라플의 위력을 보여드리죠. 예, 하드미션 마침, 예, 서바이벌입니다. 어우, 좋아라. 마침 라플 자리가 비어있어. 뭐야, 이 운빨 대체, 어? 마침 라플 자리가 비어있어. <laughs> 와, 대박이다. 왔는데 라플 자리 비어있고, 레벨은 다 높고, 와, 진짜. 와, 진짜. 난 이런 운빨을 이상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어. 근데 또 끝까지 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초반에 시작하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와, 그래서 진짜 어이없겠다. 아, 와, 다행이다. 이 정도면은 많이 받아요. 이야, 헤비가랑 싸우고 있네. 밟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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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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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라고. 밟아서 날 스폰 시켜, 빨리.
아차, 난 메딕이 아니어서, 예, 살릴 수가 없겠네요. 저거 밟는 거는 거의 마지막 수단이어야 돼요. 한 명 정도 남았을 때. 애들이 알아서 싸우겠죠? 헤비거너랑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 라플입니다. 네, 크레머 탐지헬멧이 돋보이네. 네, 하지만 나는 크레머 탐지헬멧도 성광보헬멧도 아니었다. 나는 그런 멋있는 레벨을 도달하지 못했어. 아, 벌써 밟아. 와.
继续前进。
어이가 없네, 벌써 밟아. 왜 데미지 안 먹지? 이 정도는 데미지 먹어야 되는데. 정식 스폰 됐잖아. 데미지 먹으라고.
干掉一个！
아니요? 널 상대하기였어.
敌军狙击手已清除。
하드 미션이다 보니까 애들이 되게 세게 나오네. 애들 팀킬 켜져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击毙敌方枪手。
잘했어요. 저거 문이 열릴 거예요. 헤비 gunner 처리하고 나면은. 아, 왜 heavy gunner 왜 공격할 수가 없냐고. 데미지가 안 나와. 되게 짜증난다. 데미지가 안 나와. 나는 지금 이 스나이퍼랑 똑같은 길을 걸어야 돼? <laughs> 와, 나 heavy gunner 때문에, 아니 heavy gunner가 아니라 그때 그 스나이퍼가 뒤에 있는지 눈치 못 챘어요. 네, 고스트원님 어서오세요. 지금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왜 나는 안 먹히냐고. 데미지가 너무하잖아, 이 heavy gunner. 나의 데미지를 먹으라고, 제발요. <laughs> 겁나 치사하다. 와,
多谢兄弟，多谢救命之恩。
지금 한번 더 쏴볼까? 데미지를 먹어라, 나의 heavy gunner. 젠장, 나만 데미지 먹,
我要去见阎王。
나만 데미지 먹겠네. 와. 장전 좀 하고요. 나를 봐. 아, 겁나 아파. 나 죽을 것 같아, 이러다. 여기 또 한 번 있는 거 아니겠지? 어디 갔어? 저기까지 갔나, 벌써? 야, 메딕 나 힐링해줘. 어머야, 어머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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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고, 빨리 가자고. 오고 있어. 힐링 해줘요, 빨리. <laughs> 힐링을 해달라고. 아, 자기 힐링만 하고 있네.
继续补给。
오어, 오고 있어.
我需要医疗。
아니, 힐링을 해달라고. 나 heal 안 되나봐. <laughs> Heal이 안 되나봐. 아, 안 되겠다. 그냥 죽든지 해야지, 뭐. 저 medic만 heal 되나봐. 와, 지금 이런 상황이 뭐냐? 다 죽어 버렸네. 나 하필 headshot이냐, 어? 기분 제일 나쁜 게 headshot이요. Nice! 아, 좋았어요. 가스! 가스, 가스. Heavy gunner가 드디어 뚫렸습니다.
目标已解决，敌方枪手已倒闭。
됐어. 진짜. 나 넘어올 때는 비켜줘야지. 너무하잖아.
敌方枪手击毙。
뭐야, 왜 안 넘어가? 됐다. 아, 나가셨어. 아, 또 나가셨네.
敌军狙击手已倒下，前进。
뭐하냐, 여기서.
目标已解决。
안 돼, 안 돼, 안 돼. 있으면, 아.
手雷，小心！
모든 건 저 medic에게 달려있다, 여러분.
到达 补给点，所有弹药护甲等已重新补给。
아, 밟아서 고마워요. 아, 밟아줘서 고마워.
敌方枪手已解决。
뭐야. 아, 저 sniper 있다. Sniper 개센 sniper.
敌军狙击手已清除。
내가 개세게 두들기게 만드네. 이렇게 두들겨 때려주면은 sniper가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잘 죽는데? 이 총 뭔가 운빨이 있는데? 나 이 총 어제 샀거든요. 아, 왜 거기서 맞고 죽냐고. 운빨 더럽게 없어, 이런 때는. Headshot 때리는 운빨이 있는 것 같아, 뭔가. 내가 너의 headshot을 따주마. 얼굴을 내밀어. 얼굴 내밀어. 나만 때리고 있네. 잘했어요. AWM이어가지고 아주 잘 죽이네. 찰지게 죽이네. 찰지게. 아싸, 죽였어.
已倒闭，手击毙。
죽였어.
敌军狙击手已清除，出击！敌方枪手击毙。
나나나나나. 인내난 장전을 해주고 싶어.
感谢救。
저기 있어.
敌方枪手已解决。
运输机已到达，准备撤离。
일어날래? 얘도 장전이 좀 늦게 되네.
要小 心 一在盖着别动，
아, 러시아랑 이런 별반 차이 없는 거잖아.
还以为
아! <laughs> 오자마자 죽었어. <laughs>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와, 진짜 막판에 완전, 완전 망했다. 와, 막판에. 망했어. 지금 스나밖에 안 남았어. 오, 라플 한 마리 살아남았고, 뒤에서 다 뒤치기 하고, 헬기를 샀어요. 대박. 와, 마지막에 운빨 더럽게 했다. 초반부터 맞아버려. 와.
干得漂亮，前线战士们！你们准备好了吗？让我们指导黑幕小儿的下一个巢穴。
이제 서바이벌 맵 나오고요. 여기서 아주 개 노가다 띄워주면은 돈은 많이 벌 수가 있어요.
运输机严重受损，只有紧急着陆，大家准备好。
자, 이제 출발.
黑幕组织发现了你们的坠落点，大家聚集一处，需要首都敌军的轮番进攻， 等待救援。
이 맵은 대강 익숙하시죠? 예, 이 맵에서 제가 많이 싸웠었고, 지난번 타워모드 그거 미션 방송할 때도 한번 찍었던 맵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것도 우리나라에서고요. 중국어 페이스는 아직 처음이에요. 그죠?
战斗射程内发现敌军小队。
예. 이게 하드 미션으로 올라갔어요. 어제는 노멀 미션이라고 게임만 했었는데.
敌方枪手击毙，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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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敌方枪手击毙，
할 수 있어.
目标已解决。
강렬하게 쏴야